대한민국 여자축구 국가대표팀이 남자 국가대표팀처럼 비즈니스 클래스 탑승을 요구하며 사실상 보이콧 위기에 놓였습니다. 최근 여자축구 국가대표 선수 일부가 대한축구협회인 KFA에 성명서를 보내 국가대표팀 지원과 관련해 남자 국가대표팀과 동일하게 비즈니스석을 제공해달라고 요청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선수들은 최악의 경우 A매치 출전을 거부할 수도 있다는 입장도 함께 밝혔습니다. 현재 KFA 내규상 남자 국가대표팀은 비즈니스석, 여자 국가대표팀은 이코노미석을 이용하도록 규정돼 있습니다. 이번 성명서에는 여자 축구 국가대표 10여 명의 선수가 서명했으며 그동안 물밑에서 논의되어 온 여자 축구 선수들의 요구가 공개적으로 드러난 것입니다. 축구계 내부에서는 의견이 분분합니다. 일부 관계자는 동일노동 동일임금 측면에서는 당연하지만 경제적 논리로 따지면 상황이 다르다고 설명했습니다. 실제로 최근 남자 대표팀 홈경기에는 수만 명의 관중이 찾았지만 여자 대표팀 경기는 수백 명 수준에 불과했습니다. KFA는 선수들의 요청을 전달받았고 답변을 보냈다며 앞으로도 선수들과 대화를 이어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여자 대표팀은 내년 3월 열리는 2026 AFC 아시안컵 준비와 다음 달 원정 친선 경기를 준비 중입니다.